아, 좋습니다. 진짜 사나이 같은 느낌이네요. 자,
네, 안녕하세요. 어, 좋은 친구들에서 현태 역을 맡은 지성입니다. 청각장애인인 와이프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예쁜 딸을 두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해서 청각장애인인 와이프하고 결혼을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세월이 이렇게 흘렀는지에 대해서 대한 부분은 영화에서 소개가 안 되는데요. 그런 어떤 궁금한 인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순간에 모든 걸 잃어버리고 사건을 파헤쳐가는 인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친구들에서 어, 인철 역을 맡은 주지훈입니다. 아, 저는 데코 보컬 되게 좋아해서요. 형이 길게 했으니까 제가 이제 짧게. 예, 저는 다음 질문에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좋은 친구들에서 어, 친구들밖에 없는 친구들 위해 모든 걸 할 수 있는 민수 역할을 맡은 이광수입니다. 예.
뭐 그래요. 뭐 여자 배우분들이 많았으면 더 좋았겠죠. 근데 그것만큼 이상이나 이 두 분은 저에게 되게 소중하고 이쁜 동생들이었어요. 뭐 여기 여러분들 앞에 계셔서 한- 드리는 말씀은 아니었고요. 아니고요. 음, 실제로 좋은 친구들 이제 서로 캐스팅이 되고 나서 이 두 사람과 연기를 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첫 만남이 이루어진다면 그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분에 대한 선입견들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뭐 그런 선입견이야 선입견이고, 어, 그리고 배우로서 또 일을 하면 어, 일에 집중해서 해야지 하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어, 그들과 호흡을 맞춰봐야 되겠다고 했는데, 어, 제가 가진 선입견은 그냥 선입견이었을 뿐이었어요. 음, 저는 이 두 사람이 지금 제 옆에 있어서가 아니라 이 두 사람만큼 솔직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또 주지훈 씨는 어, <laughs> 네, 음, 참으로 솔직하고 좋은 친구예요.
오늘 확인을 했죠. 예. 음.
어, 본인의 장단점을 어, 잘 알고 그리고 항상 발전하고 좋은 모습으로 노력하고 싶은 어, 친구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실수를 할 때는 또 그 실수에 대해서 어, 충분히 인정하고 그리고 어, 사과할 줄도 아는 친구다 보니까 아, 오히려 저는 그 주지훈 씨 딱 보기에도 좀 그 건방지게 생겼잖아요.
음.
그래서 어, 나이 차이도 좀 있는데 나한테 건방지게 굴면 이거 어떻게 해버리지? 뭐 이런 생각.
아, 처음에 선입견은 예.
뭐 농담 반 진담 반이라고 해두고요.
예.
그런데 어, 지훈 씨처럼 참 그 윗사람한테 잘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동생들도 어, 좀 못살게 굴긴 하지만 참 잘 챙기고, 네, 그리고 스태프들, 스태프분들께도 굉장히 그 좀 힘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웃음바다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광수 씨는 뭐, 어, 원래 좀 약간 그 어리버리한 게 컨셉 같아요.
의리죠. 예.
가만 보면.
원래는 천재라는 소문도 있어요.
네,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요즘 뭐 인도네시아에서 뭐 왕자 역할을 하고
감사합니다.
아,
있잖아요. 뭐
아유.
예.
훌륭하죠, 뭐.
아, 뭐 난리예요 지금. 예.
네, 난리기 때문에. 근데 뭐 가끔 가다가 이렇게 저희 영화팀에 오기, 오면서 그 자세를 낮추느라고 굉장히 노력할 거라고 생각해요. 뭐 그러면서도 항상 어, 예, 저희와 열심히 해줬던 광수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광수 모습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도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어, 광수 참 잘했어요. 그리고 예능인의 그 어떤 또 다른 어떤 모습, 음, 진지한 모습을 광수 보실 수 있을 것 같고.